예, 감서리 중입니다. 감서리.
다시 있다.
아, 형님 조심하십시오. 이거 떨어진다니까.
그러니까.
아, 형 잡아드려야지. 또 감 따다가 또 이거 낙상 사고 일어나면 안 되지. 예.
이게 그러니까 따다가 못 따니까.
됐다, 떨어졌다.
아이고, 넝쿨 같은데 걸려가지고 이게
야, 저거 맛있긴 맛있겠다. 달달할 것 같아, 저거. 여러분, 여기 보면 산물 내려오거든? 산물을 이렇게 받아서, 예, 이걸 뭐 지금 현재는 식수로 사용 안 하시니까 이 물이 얼마나 깨끗하냐면, 여러분, 도룡뇽 있어, 도룡뇽. 보여? 안에 저기 도룡뇽 보여? 예? 저기 도룡뇽이에요. 도룡뇽은 저 1급수에서만 자라거든. 산물이 사사사 그러잖아. 산물.
아이고야, 이거 이쪽은 감이 흔하니까 감을 먹지를 않아.
형님 하나 해놓으셨어. 예.
아유, 하도 연시가 돼서 다 터져버렸다.
야. 예.
이건 벌써. 응.
야, 형님 드십시오.
연시. 아니야. 난 또 저기 따면 돼. 그리고 이게 편하니까.
아, 여러분, 농약 없는, 지리산 꼭대기 무공해, 예, 친환경 감 먹방 들어가겠습니다. 예, 친환경 감 먹방. 예. 설탕이다, 설탕. 와.
아이고마, 너도 같이 가자.
요거는 30년 전에 형님이 악어 가죽인 줄 알고 사기당하고 산 저기 잠바떼기인데 지금 달곰이 저기 장판으로 쓰고 있습니다.
야, 이거 30만 원 준 거야, 이거 30만 원.
예, 악어 가죽으로 속아가지고 예, 30만원 주고 이 악어 가죽이라고 뱅뱅사거리에서, 예, 강남 뱅뱅사거리에서 저 슥 지나가던 차가, 아이고, 승합쳐가지고 백화점 납품하는데요.
30만 원 주고 산 거. 악어 가지고 사가. 뱅뱅 사거리에서, 강남 뱅뱅 사거리에서. 봉고차, 그 승합차에 딱 끌려가지고 백화점 납품하는데.
예. 예, 그래가지고 속아가지고 30만원. 야, 그 당시에 형님 30만원 큰 돈 아니야?
내가 어디서 속았냐면, 라이터를 딱 갖다, 여기, 라이터 딱 갖다가, 응?
예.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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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여기다 갖다 대. 그러더니, 이게 안 탄다는 거야. 그래가지고 여기에 내가 속았지. <laughs> 인조 가죽이래, 나. 어쨌든 아직 참.
아, 딱 봐도 인조가죽인데, 형님.
아, 난 가죽 볼 줄 모르니까. 순진한 거지. 순수했던 거지, 뭐. 아휴.
달곰아, 같이 가자.
아, 형님 오늘 패션 피플입니다.
도사지판에 하나 들고 갈까?
그거 왜 들고 가는 거예요?
아니, 그냥
예, 형님 너무 과한 설정은. 예. 자, 피아골에 여러분, 피아골 최정상의 숨겨진 계곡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숨겨진 계곡. 아, 선녀탕 있어요, 선녀탕.
비밀의 계곡으로 갑니다. 여기
자, 알까기 도사님만의 비밀의 계곡. 예. 전용 계곡이지, 전용. 도사님의 전용 계곡. 아, 이 정말 호사 아니야? 지리산 꼭대기에만 살아야만 누릴 수 있는 호사. 이건 뭐 몇억짜리 개인 목욕탕이지 뭐. 수영장. 호호호호.
여기가 나만의 전용 계곡.
<laughs> 와.
여기를 안 오니까 나 혼자 빨개 벗고 목욕한 거야.
와. 이 형님 전용 수영장. 예, 전용 수영장. 이 자연과 이 자연 저기 이거 돈으로 따지면 10억이에요, 형님.
아, 이거 돈으로 환산할 수가 없습니다.
10억짜리 수영장. 예.
응.
10억짜리 형님만의 수영장이야. 여러분, 여름에 여기 물 딱 담그고 있으면, 야, 달곰이 잘 다니네. 야, 달곰이 역시 틀리네. 아, 이 개인 풀을 가지고 계신, 에? 여러분 부럽지 않아? 이런 개인 풀을 가지고 계신 우리 저기 앉아 계신, 예, 짝퉁 도사님. 형님, 설정이 너무 과하신데요?
아니요, 실제 우리
아,
설정이 아니고 실제. 여기서 명상하고 있다고.
야, 이거 잘 뛰어다니네. 야, 역시 진돗개 맞다. 달곰이. 야, 야,
여기가 여기 알까기 하는데.
산물 마시면서. 이야, 달곰이 뛰어. 이야, 빠르네. 달곰아. 아, 틀리네. 확실히.
야, 이제 나 여기 내가 운동하는데, 이거. 운동도 하고 알까기도 하고.
여기가 알까기 도사님의 개인 풀입니다. 개인 풀.
여기도 혼자 충분히 들어가서 편하지. 여기도 편하고. 이런 데 다 안 내가.
야, 반신욕.
어? 이게 저 달에 놓고, 어? 달에 놓고, 이렇게 굴고. 달에 놓고 이렇게 굴고. 달에도 달에는
야, 여름에 형님 여기 담궈도 물이 차갑겠다.
차지.
춥겠다.
여름에도 차.
여름에도.
나 30도가 넘어도 여기 들어오면 서늘해. 딱 벌써 음기가 딱, 그냥 음기가. 이게 음기가 진짜.
자연 폭포, 자연 폭포. 자연 계곡. 와. 여러분, 지리산 최정상에서만 맛볼 수 있는 전용 풀장. 전용 풀장입니다. 전용 풀장.